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일전에 예고드렸던 아디다스 슬라이드 이 종 아딜렛 부스트와 알파바운스 슬라이드입니다. 아디다스 슬라이드 종류 중 상위 모델답게 제가 리뷰를 위해 며칠 신고 지내보니 상당히 매력들이 많은 제품들이었습니다. 제가 느꼈던 장단점 비교와 그리고 분해를 해서 안까지 속 시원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두 제품의 외형을 잠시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Outsole 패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준비한 이 제품들은 이백칠십오 사이즈로 동일 사이즈이나 겉에서도 두 제품의 사이즈 차이가 느껴집니다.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알파바운스 슬라이드는 대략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아딜렛 부스트는 이십팔 점 오 센티미터로 이 센티미터 넘게 외형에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무게도 아딜렛 부스트는 백팔십삼 그램, 그리고 알파바운스 슬라이드는 이백삼십구 그램 정도로 약 오십 그램 이상의 차이가 있습니다. 국내 발매가는 아딜렛 부스트가 육만 구천 원, 알파바운스 슬라이드가 오만 구천 원인데요. 지금은 온라인 및 오프라인에서 가격 인하를 해서 삼, 사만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접지력 비교를 위해서 두 제품을 젖은 노면 위에서 신어봤는데요. 접지력은 아딜렛 부스트가 확실히 좋았습니다. 아딜렛 부스트는 거의 미끄러짐이 없었는데요. 알파바운스 슬라이드는 많이 미끄러지더라고요. 비오는 날이나 젖은 노면에서는 알파바운스 신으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두 제품 분해를 해서 더 자세한 비교 해드리겠습니다.
분해가 모두 끝났습니다. 아무래도 슬라이드는 일반 운동화에 비해서 구조가 단조롭기 때문에 분해가 금방 끝났는데요. 우선 두 제품의 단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슬라이드 리뷰를 분해 리뷰를 준비한 이유가, 보통 슬라이드를 생각하시면 분해해서 뭐 볼 게 있겠어? 라고 쉽게 생각하실 텐데요. 저는 어, 요새 슬라이드 제품들이 한 가지 소재가 아닌 이렇게 두 가지 소재로 되어 있는 것들이 많은데요. 그런 제품들이 과연 어떻게 구조를 이루고 있을까, 그게 제일 궁금했고요. 슬라이드를 몇 년 동안 오래 신어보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요. 이 슬라이드는 보통 밑창이 많이 닳아서 버리는 경우보다는 이 바디와 이 발등 부분, 요 접착이 떨어져서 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두 제품은 어떤 식으로 접착을 했나, 그게 궁금해서 저는 그 두 가지 이유로 분해 리뷰를 준비해 봤는데요. 먼저 아딜렛 부스트를 보시면요. 전체적인 슬리퍼 높이에 비해서 부스트 함유량이 많은 편이고요. 그에 비해서 알파바운스 슬라이드는 전체적인 높이에 비해서 바운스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한번 길이를 재보겠습니다. 뒤축 기준으로 아딜렛 부스트는 약 이십 밀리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인데요. 거기에 부스트 함유량이 약 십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알파바운스 슬라이드는 뒤축 기준으로 약 삼십오 밀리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인데 그에 비해서 바운스는 약 십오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나머지 이 센티미터는 이브이에이 중창으로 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옆면을 조금 더 분해해서 발등 부분 접착을 살펴봤는데요. 아딜렛 부스트는 발등 부분을 그냥 본드칠로 딱 이렇게 접착을 해놓은 그런 모양이고요. 알파바운스 슬라이드는 이 발등 부분의 덮개를 이 안쪽, 그러니까 이브이에이와 바운스 중창 접착 시에 중간에 더 말아 넣은 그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발등의 내구성은 아딜렛 부스트보다는 알파바운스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제품의 발등 부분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아딜렛 부스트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알파바운스 슬라이드는 스트랩으로 발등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딜렛 부스트의 일체형인 발등은 부드러운 착화감을 주는 대신에 발등이 좀 좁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알파바운스 슬라이드의 스트랩 방식은 길이 조절이 가능한 장점이 있으나 저 같은 경우는 신어봤을 때 요 끝부분, 요 부분이 발등에 짓눌려서 좀 이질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착용감은 아딜렛 부스트가 더 좋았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이 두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바운스와 부스트 소재라는 건데요. 부스트는 어떤 충격이 가해졌을 때 반발력이 좋은 소재이고, 바운스는 어떤 충격이 가해졌을 때 부드럽게 흡수하는 착화감이 좋은 소재입니다. 그래서 새 제품을 신어보셨을 때는 높이에도 차이가 있고 바운스의 착용감이 더 좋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그에 비해 아딜렛 부스트는 울트라 부스트처럼 그런 두툼한 부스트가 쓰인 게 아니기 때문에요. 처음에 신으셨을 때는 어 이거 좀 쿠션감이 부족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일상생활에 신고 지내보니 부스트의 그 통통거림이 느껴져서 아, 이것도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구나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두 제품을 모두 신어보고 내린 결론은 인도어용으로는 아딜렛 부스트가 좋았고요. 아웃도어용으로는 불규칙한 노면에 두툼한 중창이 주는 안정감과 그리고 포근히 눌러주는 바운스의 쿠션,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발등 그리고 아우, outsole 내구성으로 알파바운스 슬라이드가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두 제품 다 매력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어떤 제품을 구매하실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이건 흡사 중국집에서 오늘 짜장면을 먹을 것인가 짬뽕을 먹을 것인가 고민하시는 그런 즐거운 고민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리뷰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알파바운스 슬라이드는 몇 년 전부터 바-, 발매되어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는 제품이고요. 아딜렛 부스트는 올해 나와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상당히 매력있는 제품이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내년쯤에는 알파바운스 슬라이드처럼 조금 더 두툼한 부스트를 아는 알파 부스트 슬라이드가 나온다면 아디다스 그리고 모든 브랜드를 통틀어서 슬라이드계를 평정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운스와 부스트 충격 흡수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작은 다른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그것도 봐주시고요. 그 뒤에 다음 분의 티저 영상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어마어마한 힘이 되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